안녕? 어때? 중단발? 너무 어색해요. 와, 이거 그거거든? 근데 진짜 크다. 콜라 담겨 있어요. <laughs> 그리고 나는 브리또를 먹을 거야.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가 핫치킨 맛이랑 무슨 맛이었더라? 아무튼 다른 맛을 먹어봤는데 이거는 콤비네이션 맛이에요. <laughs> 뜨거워. <laughs> 오늘 친구한테 머리 나 자른 거 보여주니까 바로 입덕했다고? 진짜? 머리? 우리 엄마 머리 기장이 이 정도거든. 머리 자르고 우리 엄마 같아, 나. 머리 자른 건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근데 내가 지금 또 혓바늘이 나가지고 이거 먹는 게 조금 아프다. 생각해보면은 나 단발로 딱 잘랐을 때 한 이 정도 길이로 잘랐나? 이 정도 기른 거야. 그리고 이거는 숱인 거 아니고 다 끊겨서 스타일링이 돼버렸어. 얼굴이 작은 거냐고, 텀블러가 큰 거냐고? 텀블러 진짜 텀블러가 큰 거임. 그리고 한 이 정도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앞에 있어서 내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야. <laughs> 나 순간 내 핸드폰 어디다 뒀더라 생각했어. 근데 내 핸드폰은 바로 여기 있지. 핸드폰으로 켰으니까. 그런 적 있어? 전화하다가 내 핸드폰 이런 적 있어? 근데 어떤 글을 봤는데 전화하다가 야, 내 핸드폰 없어졌다 이렇게 했는데 상대방이 찾았어? 이렇게 얘기했다는 내용? 알아? 바보들의 대화. 빨리 찾아봐. <laughs> 나 렌즈 꼈냐고? 아니. 근데 중단발은 스타일링 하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뭔가 어려워. 그래서 그냥 그 헤어쌤이 어떻게 하고 싶어? 이렇게 어떻게 하고 싶어요? 물으면 저 중단발 잘 몰라가지고 그냥 쌤 예쁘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핀터레스트에 중단발 그거를 찾아봐. 중단발 웨이브? 중단발 스타일링 이런 거 찾아봐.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예쁜 거 있으면 쌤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스타일팀 중에 저보다 어린 동생이 있는데 핀터레스트 착장을 그런 느낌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나도 그런 느낌 좋아해서 나랑 잘 맞아. 되게 귀여워. 언니가 좋아하는 핀터레스트 느낌으로 준비했다고 얘기하는데 너무 예쁘다. <laughs> 고마워 하고. 아무도 나 내 네일이야. 원래 여기 바디를 뾰족하게 했는데 활동 끝나서 너무 뾰족하면은 불편해서 조금 내가 다듬었어. 언니 나 오늘 언니 프롬 첫 구독인데 라이브 해줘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야. 진짜? 완전 운명인 거야. 아, 내가 저기 뭐야 프롬에서 향수를 추천해줬는데 혹시 향 궁금해하는 플러머 오늘 팬싸 왔을까봐 뿌리려고 했는데 통 자체가 떨어져가지고 그 뚜껑이 이렇게 떨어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살짝 부어야지만, 이렇게 부어야지만 향수를 바를 수 있었는데 살짝 이렇게 발랐는데 뻥뻥뻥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완전 향수 향이 하루 종일 났어. 나는 이제 한 좀만 있으면은 머리 다시 붙일 생각이에요. 이 머리는 잠깐이 예쁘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지금 많이 봐나 블로거. 오늘 채영이가 나 혓바늘 나서 부러워했다? 혓바늘 다이어트라고. 조금 아프니까 많이 못 먹는 거야. 헉! 오히려 좋은데? <laughs> 긍정적. 안 아프면은 진짜 계속 먹게 되니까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어. 오늘 볼링장에서 슈퍼소닉이랑 라이큐배럴이 나왔다고? 와, 근데 나 볼링 안 친 지 진짜 오래됐다. 나 볼링 제일 잘 친 점수가 172점이었나? 그랬는데. 그날 무슨 난 신들린 줄 알았어. 볼링신 처음이었어. 근데 그 이후로 항상 100 정도 치더라. 100 아니면 잘 치면은 120, 못 치면 90, 이렇게 90에서 120 정도가 나의 평균이야. 근데 진짜 172 딱 나 점수 나왔을 때 <laughs> 이런 행복이. 내가 올해 볼링을 친 적이 있나? 아마 올해는 볼링 친 적이 없을 거야. 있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내 기억이 안 없어. 스포에서 치러 가면 되겠다. 괜찮다. 나 뭔가 재밌는 거를 하면은 뭔가 촬영하고 싶어. <laughs> 기록하고 싶어. 일본 가는 브이로그 찍었을 때 볼링장 간 거를 찍었는데 그때 내가 잘 친 것만 편집을 했거든. 딱 잘 친 부분만, 스트라이크 친 부분만 편집하고 스페어 친 부분만 해가지고 되게 잘 치는 것처럼. 편집으로 정말 다 되는 것 같아. 스프에서 전이가 운전하는 차 탔을 때 어땠냐고? 근데 나는 우리 언니한테 운전 연수를 받았어. 나는 진짜 많이 받았어, 운전 연수를. 하루에 막 5시간 동안 연수를 받았어. 그래서 막 졸음운전을 했다는 건 아니지만 진짜 운전하면서 졸릴 수가 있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연수를 받았어. 그래서 나는 연수해주는 사람은 정말 너무 놀래키거나 너무 더 놀라거나 그러면 안 되더라고. 그러면은 초보자 입장에서는 엄청 더 불안하고 긴장되고 운전에 대한 공포가 생기니까 이렇게 연수해준 사람은 진짜 차분해야 돼.
난 그걸 우리 언니한테 배웠어. 언니가 그냥 좀 기본적으로 괜찮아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고 칭찬을 좀 많이 해줘서 나도 운전을 할 때 더 자신감이 붙고 더 집중하게 되고 그렇더라고. 나도 지원이를 좀 믿어준 게 크지. 뭐? 죽게 하겠어? 근데 주마등은 지나가긴 했어. <laughs> 내가 그 도로 따기 전에 운전 연습 면허를 받잖아. 운전 연습 면허? 연습 면허를 받잖아. 그때 엄마 차도 해보고 언니 차도 해보고. 근데 우리 언니는 진짜 극성이었던 게 <laughs> A4 용지 한 장에다가 초, 보, 운, 전 이렇게 써놓고 세상 사람들이 다 내가 초보 운전이란 걸 알 수 있게 그렇게 붙여놓고 <laughs> 연습을 했어. <laughs> 근데 운전은 지금 운전하는 플로버도 있을 거고 아직 운전 면허가 없는 플로버도 있을 거고 장롱 면허인 플로버도 분명 있을 거고. 근데 운전은 정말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 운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뭔가 모를 질주 본능이 생겨. 근데 이제 좀 운전 시작한 지 좀 되니까 질주 본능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해야겠다 이 마음이 생기더라. 운전은 절대 자만하면 안 돼. 언제나 안전하게. 이제 드라이브스루 잘 가나요? 근데 이게 <laughs> 트라우마인지 드라이브스루 가면은 항상 집중을 더해. 약간 긴장해. 뭔가 보통은 그냥 골목길 들어가면은 좌우 살피고 그냥 가잖아. 근데 드라이브스루 가면 <laughs> 이렇게 더 봐. <laughs> 왜냐면 그때 내가 언니 차 드르륵 했을 때 언니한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었어가지고. 나경이 운전 실력 어떻냐고? 나경이 진짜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지. 나경이는 되게 부드럽게 하는 스타일이야. 운전 얘기하니까 장거리 운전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 광주. 근데 운전 오래 하니까 확실히 허리가 아프더라. 오래 운전하면은 힘든 느낌까지 내가 알아버리니까 저기 멀리 스케줄이 생기면은 아우 매니저님 진짜 힘들겠다? 이런 생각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 항상 감사합니다.
바이크 타고 싶다. 맞아, 나경이랑 바이크 타고 싶어. 이렇게 타는 거 말고 그냥 자전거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제주도나 그런데 한번 쫙 라이딩하면 좋을 것 같아. 언니, 제가 태양이면 언니는 뭐 할 거예요? 플로버가 태양이면 난 우주 감싸줄게. 품는 거야, 태양을. <laughs> 알았다. 다시, 다시. 저는 민효린 선배님 <laughs> 할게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laughs> 플로버가 거미가 되면요? 저는 조정석 선배님 해야죠. <laughs> 이거 맞지? 플로버? <laughs> 아, 하하, 호호호. 옷에서 좋은 냄새 나. 나는 빨래 냄새를 진짜 좋아해. 나는 어릴 때 엄마 냄새를 진짜 좋아했어. 엄마한테 너무 햇빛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났어. 햇빛에 빨래가 엄청 잘 마른 냄새 있잖아. 그런 냄새. 그래서 엄청 포근하게 느껴졌어. 그래서 포근한 냄새 나면은 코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맞는 것 같아. 붙임머리 하면은 그 머리 그 샴푸 냄새가 좀 빨리 사라지는데 붙임머리 떼니까 샴푸 향이 빨리 사라지지 않더라고. 그래서 어! 하고 짧지만. 밥 먹자에서 데이 선배님께서 보신 거 봤냐고? 완전 릴스 올려주셨더라고. 너무 보면서 진짜 <laughs> 너무 웃겼어. 너무 감사했어. 짧은 머리 안 갈래. <laughs> 나 지금 아메리카노 먹을 것 같다고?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laughs> 캡처 타임 해줄까? 마루, 마루, 일로 와. 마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마루, 일로? 일로? 마루 일로? 마루야. 일로? 응? 일로? 마루 일로? 마루, 일로? 일로? 일로 와. 뭐야. 마루. 마루. <laughs> 원래 마루 올라갈 수 있는데. 마루. 짜! <laughs> 마루. 플로버 이제 갈게. 원래 마루는 잘 안 안겨 있거든. 지금 안겨서 고로로 하는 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거야. 플로버 안녕, 인사. 안녕. 안녕. 야, 너 왜 눈 풀렸어? 마루야. 야! 눈 풀렸어. <laughs> 캡처 타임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마루. 이짜. 간다, 플로버. 안녕.